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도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우리 그 중에서 십사 절과 이십사 절 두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이십사 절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어, 우리가 생명의 삶 본문에 따라서 어제 삼십일 장이 시작이 되었고, 어, 마지막 절 십이 절의 기록에 따라서 보면 미디안 군대를 진멸시킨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진영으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에 이제 오늘 본문의 시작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백성들이 나와서 맞이합니다. 마치 개선장군을 맞이하는 듯한 그 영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런 좋은 분위기에서, 승리감에 도취되어져 있는 그 분위기에서 어, 갑자기 모세가 어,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그 부분들을 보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리품과 함께 미디안의 여인들과 아이들을 포로로 데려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을 보면 가나안 족속이 아닌 다른 민족과의 전쟁에서는 포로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어, 미디안은 가나안 족속이 아니었기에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단순한 정복이 아니라 죄와 악에 대한 심판으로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특히 미디안 여인들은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음행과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장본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포로로 잡아온 아이들 중 남자아이는 모두 제거하라고 명령합니다. 또한 남자를 아는 여자들, 즉 처녀가 아닌 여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려둘 대상은 오직 처녀와 여자아이들 뿐이다 라고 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처녀를 감별했는데 대제사장의 머리에 쓴 그 특별한 장식품, 즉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겨진 성패 앞에서 여자를 세워두고 감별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때에 여자의 얼굴이 하얗게 변하면 처녀가 아니고 빨갛게 변하면 처녀로 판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참 무지한 판단입니다. 현대의 눈과 감정으로 보자면 어, 전쟁 포로들에 대한 그들의 생명에 대한 너무나도 냉혹하고 가혹한 장면으로 보게 됩니다. 이런 역사의 기록 부분을 해석하는 것이 참 어, 쉽지 않습니다. 성경의 내용이 때로는 시대착오적인 사상으로 다가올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확히 해야 하는 것은 당시가 고대 근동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당시는 아주 강한 종교성과 신비적인 접근과 전통에 목숨을 거는 시대였습니다. 이 사실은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닙니다. 당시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에게 일어나는 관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역사를 대할 때에 역사를 그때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과 그리고 현재의 상황을 대비해서 지혜롭게 어, 과오를 공과를 구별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사는 우리가 써내려가는 역사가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 교훈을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가지고 어, 자칫 시대적인 어떤 차이로 인해서 불편해 보이는 부분들을 마음에 담고 오늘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가면 왜 모세가 어, 승리를 하고 돌아온 그들에게, 환영받아 마땅한 그들에게 화를 내었느냐라는 사실입니다. 어, 현재의 윤리적인 기준과는 많이 다른 대처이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 범죄의 소지가 있는 것을 절대 가져올 수 없다라는 원칙을 주목해야 합니다. 어, 우리는 자신을 죄악으로 이끌 수 있는 어떤 요소도 주변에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왜 싸우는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미디안과의 전쟁을 치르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정말 용감하게 최선을 다해 싸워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저들이 미디안의 여인들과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전리품으로 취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표면적으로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당연해 보이는 이 상황을 비슷한 다른 상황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서 멸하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어, 그래서 그 싸움에 사울은 승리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좋은 것은 남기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였습니다. 명령을 착각하거나 잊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고했으니 그 정도의 유연성을 가지고 누릴 수 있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울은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했다라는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무엘은 그가 분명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악을 행했다라고 선언합니다.
사울의 시작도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그 마음에 들어오자, 그 전리품이 눈에 들어오자 순종이 흐트러지고 승리에 취해서 긴장을 늦춘 것입니다. 결국 불순종이 된 것입니다. 이에 어, 사무엘은 단호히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어, 압박하는 말씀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순종 아니면 불순종입니다. 적당한 순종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싸우게 하신 이유는 발람의 꾀로 이스라엘 백성이 음행하고 우상을 섬겨 하나님께 범죄하게 된 까닭입니다. 세상의 것, 전리품의 마음을 빼앗긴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이만 사천 명이 전염병으로 죽임을 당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야기하시면서 이에 대해 악을 멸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하나님의 그, 그, 원하시는 것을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을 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순종하고 헌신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이죠. 하나님과 협상하려 들 때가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게 하신 것인데 내가 승리에 공헌했으니 전리품을, 세상의 유익을 달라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성패, 인생의 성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승리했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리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을 바로 깨닫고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싸우냐라는 질문에도 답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승리를 하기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전리품, 세상 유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싸운다라고 고백하고 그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흐르는 본문의 핵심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신 후 그 백성의 삶과 태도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발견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전쟁의 성과가 아니라 그 결과를 대하는 백성의 거룩한 태도입니다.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과의 음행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미디안 여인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여인들 중에 남자와 동침하지 않은 여인만 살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이 어떤 특정한 부류, 분류, 어떤 여인들에 관련된 어떤 잘못을 저지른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상 숭배와 관련된 모든 사악함이 전제된 어떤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언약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우상의 문화를 철저히 배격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을 지적하신 후에 그들이 다시 성결한 백성으로 살도록 이 들어오기 전에 진영 밖에서 칠 일간의 정결 예식을 통해 전쟁에 나갔던 이들의 몸과 포로들의 몸과 의복과 모든 기구를 깨끗게 하도록 명하시고 계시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위생이나 문화적인 어떤 규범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거룩함을 회복하라 라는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의 승패를 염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인간이 연약한지라 완벽한 승리를 거둔 그 직후의 상황들, 아, 이제 다 끝났다, 이겼다, 그러니 이제 조금 긴장을 풀고 좀 놀자, 즐기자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또 세상의 유익과 전리품들이 눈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쟁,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승패에 대한 사람의 염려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승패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이후 백성들의 삶에 관심을 두신다라는 겁니다. 어, 오늘날 어, 저와 여러분들은 더 이상 칼과 창을 들고 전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전쟁은 여전히 치열하게 진행 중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과 삶의 여정은 결국 어, 거룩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승리 자체와 전리품에 몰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승리를 위해서 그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모습으로 승리를 쟁취하고 전리품을 모조리 취하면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핑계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쟁취한 승리, 사업의 성공, 자녀의 잘됨, 또 관계의 회복 등등 이 모든 삶의 기쁨 속에서 우리가 더 경계해야 할 것은 그 승리에 취해서 하나님을 잊는 것입니다. 어, 더불어 우리는 항상 마음속 바람이 삶에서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사소한 부분들은 내 욕구대로 결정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도 아, 괜찮아 주실 거야, 눈 감아 주실 거야. 또 이것은 약간 애매모호한 상황도 있지 않습니까? 죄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중립적이고 어, 인본주의적인 태도들, 내 중심으로 아 이건 죄가 아닐 거야 라는 어떤 생각과 태도들, 그러다 보면 승리만을 갈망하고 그 승리를 위해, 전리품을 위해, 세상 유익을 위해 옆에 이웃이 죽어가고 있어도 외면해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는 것에만 몰두할 때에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원하실까라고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라. 이는 내가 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는 말씀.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변함없는 모습으로 거룩하기 위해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더욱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 속에서 영적 전쟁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면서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내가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명령을 벗어나는 것들이 있다면 그 어떠한 것들에도 제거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에 애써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하루도 내가 왜 싸우는가, 왜 승리를 갈망하는가에 대한 분명한 답을 붙잡고 거룩한 백성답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하게 하셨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승리를 갈구하고 우리가 싸우는 목적이 전리품과 세상 유익이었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이었는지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과 거룩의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셨고 또 앞으로도 승리케 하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아버지, 영광 받으실 분은 하나님뿐임을 기억하며 그분 앞에 순종하기를 고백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승리를 소원하고 하나님께서 어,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있는 그 가운데에 내가 왜 승리를 갈망하고 있는지, 왜 싸우고 있는지, 어, 생각을 해보았을 때에 그 전쟁을 통해서 얻게 되는 전리품과 세상 유익이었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과 거룩한 삶이었는지 돌아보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과 거룩한 삶을 결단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세상 유익과 전리품에 우리의 시선이 빼앗겨서 어, 그 승리를 어, 갈망하고 있었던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육체의 가시로, 그리고 지금 어, 수술 앞두고 있는 분들, 투병 중이신 분들, 그리고 또 우리 지금 선교팀 가운데에 지금 고열로 인해서 어, 바이러스 세균 네, 감염으로 힘겨워하고 있는 우리 형제님의 회복을 위해서, 그래서 남은 일정 잘 감당하고 어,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어, 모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낙심하고 힘겨워하고 있는 모든 어, 연약한 지체들 가운데에 하나님 만져주시고 회복케 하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새로운 간증으로 저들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 어, 육체의 가시로 지금 어, 힘겨워하고 있는 이들, 그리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 이들, 모든 또 어려운 상황들의 그 몸과 마음에 지쳐있는 이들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 주님 찾아가 주셔서 주님만 주실 수 있는 놀라운 회복과 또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켜보는 가족들 지치지 않게 하시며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위로와 평강이 어, 저들의 삶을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힘겨워하고 있는 이들 가운데에 주님 어, 역시 주님만이 소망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만이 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하는 그 시간 가운데에 주님께서 놀라운 아버지 예비하심과 어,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소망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말레 선교팀 가운데에 우리 한 형제님 지금 고열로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버지 세균과 어, 정말 어지럽게 하는 모든 영적인 아버지 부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통해서 어, 주어진 귀한 어, 사역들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 한 번 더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우리 이, 이 실리콘밸리에서 어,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 나오는 그 자리로 계속해서 어, 쓰임받고, 또 우리가 어, 진리라고 외치는 그 자리 가운데에 죽어가는 심령들이 어, 찾아오고 그들을 담을 수 있는 구원의 방주 역할 감당하는 귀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에 우리 말라위 단기 선교팀의 오가는 일정과 사역 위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듯이 비전센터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물질과 어, 또 건물이 아니라 어, 그곳에서 어, 주를 아는 영혼들이 어, 넘쳐나는 역사, 어, 죽어가는 심령들이 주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역사로 어, 우리들의 다음 세대와 또, 또 다른 그 하나님 나라 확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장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에 우리의 기도를 담고 우리의 헌신을 담고 우리의 비전을 담을 수 있는 귀한 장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 선교팀을 위해서, 우리 비전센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에 새누리교회 세우신 이와 목적대로 우리가 힘있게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어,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방법으로 그렇게 쓸려가고 있는 이들 가운데에 우리가 그들의 어, 정말 세상과 역행할 수 있는 그 용기를 어, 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저들이 그래서 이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서 정말 생명이 무엇인지, 어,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이 차고 넘칠 수 있는 그 은혜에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리더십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 목회자들 그리고 평신도 리더십들 어, 허락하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또 주님 나라 방법으로 어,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며 그렇게 어, 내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우리는 헌신해야 되는 존재임을 어, 깨우치며 그렇게 리더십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라위 단기 선교팀 오가는 여정 붙잡아 주시고 준비한 그리고 그곳에서 감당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놀라운 아버지의 씨앗을 뿌려지게 하시며 복음의 씨앗이 또 어, 열매 맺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우리 비전센터 위해 기도합니다. 물질 그리고 건물이 아니라 어, 우리 안에 비전을 품게 하시며 다음 세대를 품게 하시며 그곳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어, 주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 그림을, 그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정말 일 세대들이 기도하게 하시며 어, 또 어, 헌신하게 하셔서 또 그곳에서 어, 놀라운 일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쓰여지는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같이 기도하는 이 시간을 잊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우리 어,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붙잡아 주시고, 또 오늘 말씀에서처럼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왜 승리해야 하는지, 왜 싸우는지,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며 그 순종과 거룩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승리하려는 이유와 싸우려는 어떤 이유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시고 거룩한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어, 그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고 살아내실 수 있는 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